어제 하루도 잘 지내셨어요? 오늘 찬양하시면서 우리 굿모닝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나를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나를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아멘. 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찬양으로 주님께 시작하며 주께 가까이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삶의 일상 속에 살아가고 직장과 학교와 가정과 누군가를 만나고 어떤 일들을 해나갈 때 하나님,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도록 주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다른 것에 유혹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다른 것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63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제가 쉬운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를 간절하게 찾습니다. 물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곳, 메마르고 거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목마르게 찾습니다. 온 마음으로 주를 애타게 찾아 헤맵니다. 내가 주를 성전에서 배었습니다. 그곳에서 주의 능력과 영광을 보았습니다. 주의 사랑이 내 목숨보다도 좋기에 내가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내가 손을 들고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음식을 먹은 것처럼 내가 만족할 것입니다. 크게 기뻐하며 내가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침대에 누워서 주를 떠올립니다. 긴 밤이 지나도록 주를 생각합니다. 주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기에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노래합니다. 내가 주께 가까이 다가가니 주께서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무덤으로 내려갈 것입니다. 그들은 칼에 죽을 것이고 그들의 시체는 들개들의 밥이 될 것입니다. 왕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할 것이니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입을 닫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지난 그 12월에 필리핀 세부에 있었던 이 초강력 태풍이 그 휘슬구단 지나간 그 다음날 거리에 나가봤더니 큰 나무 가지들이 죄다 부러졌어요. 그 나무의 가지들이 없고 이 나뭇잎들이 없다 보니까 마치 필리핀이 겨울을 만난 것 같더라고요. 필리핀은 겨울이 없는 나라잖아요. 늘 초록색으로 항상 푸르른 곳인데 그게 다 부러져 나가니까 겨울이 없는 것, 겨울이 없는 이 필리핀에 마치 겨울이 온 것 같은 그런 풍광이었습니다. 저희 집의 입구에도 큰 나무가 있거든요. 큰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가 희한하게 생겼어요. 기둥이 이렇게 굉장히 두꺼워요. 굉장히 두꺼운데 이렇게 해서 좀 올라가서 마치 우산처럼 이렇게 그냥 쫙 퍼져 있어요. 그래서 가지가 다 있고 뭐 이파리가 널찍널찍한 이파리들이 붙어 있으니까 그 나무 아래는요, 커다란 굉장히 커다란 그 그늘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 태풍으로 기둥하고 가지 몇 개만, 굵은 가지 몇 개만 하고 나머지는 다 부러져 나갔어요. 그리고 그 부러져 나간 가지들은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한쪽 길 옆에다가 잔뜩 이렇게 쌓아서 쌓아놨더라고요. 말라가고 죽어가고 있더라고요. 예, 그 후 이제 지금 뭐 거의 석 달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비록 약한 가지들이 부러져 나간 상처들이 남았지만 그 기둥에 붙어 있는 이 그 상처 입은 가지들로부터 여러분 새로운 싹들이 나는 거예요. 연한 초록색의 새로운 싹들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언제 그랬냐는 듯 이 나무들마다 가지들이 꽤 이제 좀 뻗어가고 있고요. 잎들이 지금 풍성해져 가고 있습니다.
나무에서 아예 떨어져 나간 가지는요, 벌어져 말라 죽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부러지고 상처가 남았을지라도 여전히 그 나무에 붙어있는 그 가지들은요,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는 그런 신비로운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내 안에 있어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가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스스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과 시험들 속에서 어쩌면 어찌하든지 여러분 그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어찌하든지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잖아요. 그럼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붙어만 있어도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떨어져 나가면요, 그럼 버려져서 말라 죽어버리더라고요. 시편 63편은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으로 급히 왕궁을 빠져나와서 광야로 도망가고 있었을 때 기록된 시입니다. 아마도 다윗과 함께 도망하던 충성스러운 신하들에게도 근심이 가득했을 것 같아요. 그들은 다윗 왕만을 바라보고 이런 상황 속에 다윗이 어떤 결단을 내리고 어떤 전략을 갖고 있는지 왕을 바라보면서 신하들은 계속 이 다윗을 보면서 그런 얘기를 듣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다윗 왕이 이상합니다. 말이 줄었어요. 신하들하고 말을 잘 안 해요. 그리고 계속 입술로 뭐 중얼거리면서 기도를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기도하는 것 같고, 그리고 입술로 뭐 찬양을 부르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하나님을 찾고 영적인 것에만 이 왕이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6절을 보시면 내가 침대에 누워서 주를 떠올립니다. 긴 밤이 지나도록 주를 생각합니다. 이 다윗이 도피하다가 한 임시 숙소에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그 밤이 너무나도 길게만 느껴졌어요. 다윗이 느끼기에도 잠을 잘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누구라도 쉽게 잠들 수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다윗은 누워서조차도 계속해서 주님을 떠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는 그런 구절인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유가 있어요. 7절 보시면 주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기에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노래합니다. 다윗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오직 그를 도와줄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고 있었던 겁니다. 반란군이 예루살렘을 차지했어요. 왕권은 압살롬에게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소수의 신하들만 다윗을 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누가 다윗을 도울 수 있겠어요? 다윗이 누구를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시편 146편 3절부터 5절 개역개정 성경에 의하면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윗도 바로 이 말씀을 너무나도 확신하고 있었던 거죠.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8절을 보시면 내가 주께 가까이 다가가니 주께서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다윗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자신이 철저하게 주님께 붙어만 있으면 주님께서 자신을 붙들어 주시고 다시 재기하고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것이 여러분 우리가 생활 속에서 가져야 될 부활의 믿음인 거예요. 부활의 신앙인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께만 붙어 있으면 우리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지금의 상황이 여러분 많이 어렵고 힘드십니까? 누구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다윗과 같이 주님께 붙어 있읍시다. 주님을 더 가까이 하면 됩니다. 더 강하게 주님의 손을 붙잡으십시오. 주님께 더 집중하십시오. 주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치료하시고 구원하시고 회복하시고 다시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가지가 나무에만 붙어 있어도 결국 그 가지가 살아나는 것처럼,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죽었던 것 같은 그 나무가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소망이 없고 정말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처럼 그런 절망과 그런 아픔이 가득한 그런 시기를 우리가 산다 할지라도 주님께 붙어만 있으면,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하고 주님을 더 강하게 붙잡기만 하면, 주님께 더 집중하면 반드시 우리는 살아나고 하나님 새로운 길이 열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시고 온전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나를 도와주옵소서. 다시 주님께 붙들려 있습니다. 주님께 붙어 있으려고 합니다. 주님, 내 삶을 회복하여 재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내일은 우리 리마인드 3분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예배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우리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 다윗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을 만난다 하더라도 자신이 철저하게 주님께 붙어만 있으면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다시 재기하고 다시 살아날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이런 것이 생활 속에서 가져야 할 부활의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이 나를 흔들고 있습니까? 당신은 어떻게 주님께 붙어 있으시겠습니까?